범죄도시 쓰리가 이에 이어 최근에 또 한 번 천만을 찍은 상황에서 슬슬 막바지에 접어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삼 편에선 일, 이 편과 달리 마석도의 원탑 체제로 액션 분량이 많이 늘어났고 빌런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지만 초롱이라는 새로운 캐릭터가 발굴됐죠.
오늘 스텝 한번 밟아? 야, 너 그러다 혼난다.
그리고 마지막에 등장한 장이수가 사 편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올리고 끝이 났는데 사실 장이수 말고도 삼 편에 안 나와서 많이 아쉬웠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전일만 반장입니다.
제가 누굽니까? 전일만! 전 일만합니다, 선장님!
예전 금천경찰서 강력 일반 팀원들이 모두 역사 속으로 사라진 상황인데 그 중에서도 전일만의 부재는 범죄도시 팬들한텐 꽤나 크리티컬하게 다가왔습니다. 이렇게 전일만의 존재감이 컸던 건 바로 마석도와의 케미 때문인데요. 유독 전일만과 있을 때 마석도의 다양한 매력들이 쏟아져 나왔었습니다.
네가 그 소개팅을 나가잖아? 그건 수사야. 어?
아, 빨리 와, 빨리.
그럼 바로 전일만 반장과 마석도 부반장의 케미가 어떻게 특별했는지 분석해보겠습니다. 일단 마석도와 전일만은 반장과 부반장으로 나왔지만 실제로 같은 고등학교 출신 동창입니다.
걔 고등학교 때부터 얼굴이 밑으로 계속 길어져.
둘 다 십오 년 동안 강력반에 있었다고 나오기도 하는데 이렇게 봤을 때 경찰 동기인 것으로 보이죠.
아이고, 왜 그래 진짜. 아이고. 너나 나나 강력반 십오 년째인데 너 알면서 왜 그러냐 자꾸.
그래서 그런지 둘은 랄부 친구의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는데요. 특히 서로의 얼굴에 대한 드립이 자주 나오죠.
그리고 내가 말한 그 성형외과 있잖아. 필요하면 얘기하라니까.
너나 좀 가라.
얘는 씨, 내 얼굴 늘려놓으면 너야 뭔 소리야. 테러범이야, 테러범.
네가 그 소개팅을 나가잖아? 그건 수사야.
그리고 이때 베트남으로 둘이 출장 갔을 땐 친구를 넘어서 거의 부부에 가까운 케미를 보여줬었습니다.
외국 나갈 때 나랑 같이 다니면 만사가 오케이야. 노 발사 비니그.
아휴.
아, 베트남 한번 와보고 싶었어.
어, 우리 Korea police. Police 가야 돼. 씨발 진짜 영어 한마디도 못 배워.
욕하지 마. 한국말 다 알아.
특히 베트남에서의 진실의 방은 레전드죠.
반장님, 진실의 방으로.
응, 알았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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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반장 좀 살살해.
아니 귀가 많아. 여기 여기 혹시 아세요 어딘지?
원체 험한 동네라 가지고 여기.
얘가 더 험해요.
이렇게 둘의 케미가 미쳤었는데 사실 전일만 반장의 중요한 역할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마석도가 유일하게 눈치를 보는 인물이란 것인데요. 좀만 개겨도 바로 손부터 나가는 천하의 마석도도
내려놔 새끼들아.
전일만 반장 앞에선 일단 눈치만 보기 바쁩니다. 근무 시간에 몰래 술 마시러 간 걸 걸렸을 때도 찍소리 못하죠.
어, 잠깐만. 스톱. 이거 너 아니야?
어, 맞네.
야, 이런 거 보지 말고 뭐 찾은 거 없어?
아, 예. 적당히 해라.
저 사람 누구지?
이 편에서도 이런 관계는 유지가 됩니다. 심지어 반장 기분을 풀어주려고 애교까지 부리는 모습이 나왔었죠.
신문에 나니까 뭐 좋은가 봐. 어? 반장이 죄다 죄야.
내가 서장님한테 가서 얘기하고 올게.
에휴.
많이 깨졌어.
이럴 수밖에 없는 이유는 마석도의 뒤처리를 전일만 반장이 도맡아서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석도가 범인을 만나기만 하면 항상 사건이 벌어지죠.
범인 잡으라니까 사람을 송장을 만들어놨네.
아, 거기 사진 찍지 마세요. 예?
이때 신문기사에서 한 시민 인터뷰를 보면 처음엔 인질이 불쌍했는데 갈수록 범인이 불쌍해졌다라고 되어 있기도 하죠. 이렇듯 마석도의 범인 검거 방식은 현실적으로 보면 과잉 진압으로 볼 여지가 다분합니다. 관습적으로 이어져왔던 진실의 방도 문제가 됐는지 삼 편에선 청소 버전으로 대체되죠.
거기 전 변호사라고 인사.
경찰이 이래도 되나?
이런 마석도 때문에 경찰 윗선에선 압박이 들어오는데 그래서 항상 보면 전일만이 투덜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어, 죄 많은 인생, 죄 많은 인생. 반장이 죄다 죄야. 나라고 뭐 좋아서 이러냐? 그래서 위에서 닭다리 얼마? 네가 뭐 그걸 알아?
이렇게 불만만 많아 보였던 전일만 반장이지만 사실 마석도와 팀원들이 마음껏 범인을 잡을 수 있게 중간에서 다 해결해주고 있던 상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고생을 다 알기 때문에 마석도도 전일만 눈치를 계속 보는 것이죠. 전일만이 아니었으면 마석도는 이미 잘리거나 강등당했을 확률이 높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전일만 때문에 마석도의 매력이 오히려 증가합니다. 눈치를 보는 약한 모습이 마석도에게 인간미를 불어넣기 때문인데요.
아, 너 뭐하다 이제 와?
소개팅.
가방이나 싹 다 챙겨갖고 와.
그 외에도 전일만 때문에 마석도의 액션이 더 맛깔나지는데 전일만이 마석도의 힘에 제한을 걸어주는 장치이기 때문입니다. 보면 전일만이 옆에서 마석도를 계속해서 말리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 깡패들 반가워. 자, 갔다 올게.
아유, 좀 아니야. 에이, 부반장 좀 살살해.
어떤 맛있는 음식도 계속해서 먹으면 질리는 것처럼 마석도가 계속해서 주먹을 남발하면 그것도 질리기 쉽습니다. 그나마 전일만이 마석도를 자제시켰기 때문에 주먹이 폭발할 때 오히려 쾌감이 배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보면 풀어줄 땐 화끈하게 풀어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냥 누워있어.
까불고 있어.
까불지 말고 일로 와, 이씨.
혹시 여기까지 재밌게 봤는데 넷플릭스를 구독하지 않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저희 채널과 지속적으로 제휴를 맺고 있는 계정 공유 서비스 겜스고를 추천드립니다. 넷플릭스 프리미엄 한 달 요금제 만 칠천 원을 오천 원대로 볼 수 있는데 혼자 사는 분들은 적극 추천드리고 가족이랑 살더라도 동시에 따로 보는 일이 별로 없다면 돈을 아낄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 추천드립니다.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끝에 가입하는 방법 쉽게 정리한 영상 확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전일만은 마석도가 깡패가 아니라 경찰이라는 걸 상기시켜줍니다. 사실 전일만이 없었다면 마석도는 깡패와 구분이 어려웠을 수도 있는데요.
어, 어. 아이씨, 왜 엘리베이터 고장났어?
법을 지키면서 범인을 잡아야 한다는 설정을 계속해서 일깨워주고 범인과 마석도의 차이점을 명확하게 구분해주는 역할이었습니다.
와, 깡패다.
그리고 마석도가 경찰이라는 걸 알려주는 장치는 사실 하나 더 있는데 바로 금천경찰서 서장입니다.
충성. 어, 왔냐?
일, 이 편 모두에서 사건 허락을 맡으려고 서장과 미팅을 하는데 이때 서장을 설득하는 장면도 숨겨진 명장면이죠.
아니, 반장님, 그 우리 작전을 보고를 안 드렸구만 하지.
이때 서장을 설득하는 마석도의 순발력도 대단했습니다.
신문에 대문짝만하게 날 건데 기회를 잡으셔야죠.
너 나, 나한테 아까 뭐라 그랬?
애들이 점조직이라 우리가 좀 잡기 힘들었는데.
몇 명 잡을 건데?
스물다섯 명.
진짜 못 잡으면 끝장이야.
딱 열흘만 주세요, 열흘만.
그런가 하면 이 편에서도 똑같은 이 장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 세 명의 티키타카는 신의 경지에 오릅니다.
응. 나도 힘없어 이번엔.
왜 이렇게 맨날 힘이 없어?
저 보고서를 꼼꼼하게 안 읽어보셨다, 그치? 아, 또? 지금 베트남에서 시신 나온 게 총 네 구예요. 응?
골 때리죠.
골 때리네.
doubling까지 미쳤죠.
세게 죽지.
죽지.
책임자인데.
책임자니까.
일주일 안에 결판돼.
일주일.
그런데 삼 편에선 전일만과 경찰서장 모두 사라집니다. 마석도의 힘에 제한을 걸어줄 장치가 완전히 없어져 버리면서 사실상 경찰보다는 법을 뛰어넘는 먼치킨 히어로로 진화하죠. 그렇기 때문에 일, 이 편에서의 마석도가 훨씬 다양한 매력이 있었고 그 결과 더 복합적인 인물로 보여졌던 것 같습니다.
뭐야, 장철은?
아, 저 화장실 안에 있어.
또한 전일만은 극중 내내 승진에만 집착하고 팀원들 달달 볶는 게 주특기인데요. 이상하게 밉지 않은 이유가 바로 인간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계속 잔소리만 해대는 반장이지만 막상 마석도가 한마디 할 때는 꼬리를 내리는 모습도 보여줍니다.
빨리 잡을 테니까 애들 닥달 좀 하지 마. 야, 우리가 노냐? 쟤애들 이 주 동안 집에도 못 갔어. 꼴을 좀 봐봐. 애들한테 뭐라 그러지 마 좀. 아이.
에휴.
그리고 의외로 허당 같은 모습도 많이 보여주죠.
아 머리야. 아 머리야. 아, 야.
아유, 저 잔머리 진짜.
야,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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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이씨.
양심에 가책을 느꼈답니다.
뭐지? 아! 전양심이라고 써버렸는데.
부하들이 자기 말을 무시해도 닭다리 하나에 풀리는 정 많은 아재입니다.
야, 내가 지금 얘...
다리 하나 드세요.
난 양념. 양념? 양념이 좋아 나는.
그리고 또 알고 보면 정의감도 투철한 편입니다. 베트남에서 무단으로 수사를 강행해서 공안들이랑 다툼이 있었을 때도 총이 있는데 맞불까지 놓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다 죽어나가는데 어떻게 가?
그리고 무엇보다 강해상한테 마치테를 맞아서 심각한 부상을 입는데 오히려 더 잡아야 한다고 불타오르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나 그 새끼 잡을 때까지 절, 절대 못 가. 어? 안 가.
실제로 영화에서도 전일만은 인사고과 일 위라고 나오고 이미지와 다르게 유능한 경찰 쪽에 가깝습니다.
내가 이번에 인사고과 일 등이란다, 일 등.
이렇게 마석도와 전일만은 다른 듯 하면서도 범인을 잡아야겠다는 정의감 하나만큼은 누구보다 강한 사람들입니다.
와, 저 새끼 진짜 잡고 싶다.
한편 이 둘은 업무 스타일에서는 차이가 명확합니다. 마석도는 현장파고 전일만은 대내외 커뮤니케이션 역할에 최적화되어 있죠. 실제 수사 지휘를 할 때도 보면 마석도가 거의 반장입니다.
야, 속도 안 되겠다. 일단 두 놈부터 잡자.
안 돼. 일단 최춘백부터 확보해야 돼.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수사만 놓고 보면 마석도가 한 수 위입니다. 항상 마석도가 큰 그림을 보기 때문인데요.
조금이라도 말 새나가면 이 새끼들 다 도망간다니까. 하루에 다 잡아야 돼.
뭐 이걸 하루에 다 잡는다고?
대신 전일만은 그동안 최대한 윗선의 간섭을 막아내면서 마석도와 팀원들이 사건을 해결하도록 시간을 벌어주는 역할입니다. 그리고 사건이 해결되면 대외 커뮤니케이션 인터뷰는 전일만의 몫이죠.
아우, 당연하지. 두 번 못 잡으면 뭐 말짱 꽝이게? 한 서너 명쯤 되나?
이렇게 둘은 일에 있어서도 상호 보완적인 관계라 많이 다투는 것 같지만 사실은 찰떡궁합에 가깝습니다.
아, 석도야. 원래 세 명이잖아. 아이씨, 잠겼네. 야, 이씨, 이걸 부시면은 씨.
이렇기 때문에 삼 편에서의 전일만의 부재가 유독 아쉽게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걸 동석이 형이 모르지 않았을 것 같은데 삼 편에서 안 나온 이유를 알아보니 실제로 최귀화 배우가 같은 역할을 계속해서 맡는 것에 대한 부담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갖고 있는 기본 연기 성향이 같은 캐릭터를 반복하지 않고 이미 가진 것을 활용하지 않는 것이라고 하죠. 실제로 나중에 우정 출연은 가능하다고 말해서 사 편에서 깜짝 카메오로 등장하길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범죄도시 사 편은 내년 중순에 나온다고 하니까 아직도 안 보신 분들은 꼭 극장에서 내려가기 전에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엘플릭스의 엘이었습니다.
일단 십 초 컷으로 가입이 가능할 정도로 절차가 상당히 간단합니다. 저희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프로모션 링크를 클릭하고 오른쪽 위 아이콘을 클릭해서 로그인합니다. 여기서 본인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고 다음을 클릭, 그리고 보내다를 클릭하면 메일로 코드가 발송됩니다. 그리고 이 코드를 입력하면 가입과 함께 로그인이 끝이 납니다. 그리고 오른쪽 아래에 보면 쿠폰이 있는데 여기서 삼 퍼센트 쿠폰을 받고 넷플릭스 구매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창이 뜨는데 이용기간과 화면수를 정할 수 있습니다. 이용기간이 길어질수록 할인폭도 커져서 일 년을 구독할 경우 삼십칠 점 칠칠 달러가 되는데 원화로 오만 원 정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프로모션 코드 엘플릭스를 입력해서 오 퍼센트 할인받고 추가로 아까 받은 삼 퍼센트 쿠폰까지 더하면 크진 않지만 최종 가격 사만 칠천 원에 일 년 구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결제를 누르시면 여러 방법이 있는데 카카오페이도 있어서 간편하게 결제 진행하시면 됩니다. 결제를 완료하면 홈 화면에서 오른쪽 위 구독 버튼을 누르고 여기 있는 이 아이디로 넷플릭스에 로그인하면 되고 비밀번호 보기를 눌러서 확인한 후 넷플릭스에 최종 로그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래에 본인에 해당하는 번호의 프로필로 시청하시면 됩니다. 이미 가입하셨던 분들은 새로운 메일로 다시 가입하시면 똑같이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고 중간에 환불도 가능하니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이나 저희 공식 메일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형은 어차피 네가 말 안 해도 형은 다 알 수가 있다. 움직이면 죽어. 움직이면 죽어.
공사 하나.